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얼마 전에 세미나를 하다가 질문을 하나 받았는데 상당히 재밌는 질문이었어요. 영어 이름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질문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워킹홀리데이를 가거나 어학연수를 가는 친구들에게는 사실 고민인 것 같더라고요. 영어 이름 꼭 필요한가? 내가 영어 이름을 꼭 가져가야 되나? 일단 주변을 여러분 둘러보면은요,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 갔다 온 친구들 혹은 영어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영어 이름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마크, 피터, 마이클, 윌리엄, 뭐 소피, 써니 등등등 뭐 이런 이름 다 있어요. 뭐 저 같은 해리도 있고요. 자, 그럼 우리 참피디도 영어 이름이 있어?
제임스요.
<laughs> 봐, 여기도 있다니까, 제임스라고. 우리 저기 전 실장은 영어 이름이 있나?
크리스탈이요.
겉봐, 여기도 다 있어요. 온 동네 사람들이 영어 이름을 다 가지고 있어요. 참피디 이름은 누가 지어준 거야?
저는 중학교 때 그룹과의 선생님이.
<laughs> 우리 전 실장은 이름 누가 지어준 거야?
이름이 수정이어서 그냥 크리스탈로 했어요.
어우, 심플하고 좋네. 그러면 여러분, 우리 반대로 생각 한번 해볼까요? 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한국 이름을 갖지는 않아요, 다. 그쵸? 얘네들 이름이 철수나 영희로 짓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어 이름을 꼭 필요한가는 분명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영국에서 공부할 때 보면은 유럽 애들이 많이 와요. 영어 공부하러. 뭐 스페인도 오고 프랑스도 오고 이탈리아도 오고 많이 오는데 얘네들 자체가 그렇다고 여기 와서 영어 이름을 짓느냐? 그렇진 않아요. 얘네들은 와서 다 자기 이름들 써요. 뭐 샤를롯이라고 쓰고 뭐 리오넬이라고 쓰고 뭐 세바스찬이라고 쓰고 다 각자의 이름을 쓰곤 있죠. 그래서 보면은 보통은 아시아 학생들이 유럽이나 혹은 영어권 국가에 가서 영어 이름, 현지 이름을 많이 짓는 것 같아요. 뭐 다른 의미는 아니에요. 다른 의미가 아니라 아시아 학생들의 영어 이름을 발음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어렵다 보니까 조금 더 친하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영어 이름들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제 이름 해리라는 이름 있죠. 처음에 제가 공부를 하러 넘어갔을 때 홈스테이 아줌마가 지어준 이름이에요. 그 아줌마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너 이름이 뭐니? 그러고 물어보길래 제 이름은 한진이에요. 그랬더니 발음이 좀 어려운데 이거 좀 적어줄 수 있겠어? 그래서 제가 종이에다가 HANJIN 적었더니 혼자서 보고 뭐 한진 한진 계속 하다가 아, 이거 쉽지 않다. 이러면 사람들이 어려워한다. 그러면서 본인이 볼펜을 가지고 와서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옆에다가 이렇게 화살표 긋고 HA 하고 고민하더라고요. 그러더니 RRY 쓰더라고요. 해리, 네 이름은 이제 오늘부터 해리야. 나는 너 해리로 부를게. 너 영어 이름도 없으니까 이거 써. 네, 알겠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영어 이름을 제가 받았죠. 사실 근데 전 쓰진 않았어요. 왜냐면 해리라는 이름은 별로 저하고 이미지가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해리를 생각하면 해리포터를 떠올리는데 해리포터 보면 그 당시만 해도 저기 작고 동그란 안경 쓰고 마법 쓰고 좀 귀염성도 있고 <laughs> 저랑은 이제 좀 많이 다른 이미지가 있죠. 어쨌든 쓰지 않고요. 해리란 이름은 제가 받아두고 그냥 집에서 혼맘만 부르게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잊혀지고 있다가 제가 이쪽 일을 이제 하다 보니까 저희의 거래처의 90% 이상은 다 외국에 있어요. 영어권 국가들 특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이럴 때들이 많은데, 어느 날 제가 페어를 한번 갔는데 그 페어에서 이제 뭐 서로 얘기하다가 너 누구니? 나 한국에서 온 한진이야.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발음을 좀 어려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해리라고 불러줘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 애들이 저한테 해리라고 부르기를 시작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 해리란 이름을 너무 좋아해. 왜? 우리 집에 있는 개 이름도 해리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요, 영어 이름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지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는 가서 결정하셔도 돼요. 지금부터 뭐 영어 이름 찾아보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만약 갔는데 내 필요에 의해서 영어 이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이름과 비슷하게 짓거나 혹은 여러분 이름에서 기한이 돼서 영어 이름을 만들어 보세요. 뭐 예를 들자면 제 이름, 뭐 한진이란 이름은 뭐 한스 뭐 이런 이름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뭐 미선이다 이름에 선자 들어가는 친구들은 보통 써니란 이름 많이 짓죠. 아니면 뭐 수정이란 이름은 크리스탈 뭐 이런 이름으로 지을 수도 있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영어 이름을 필요에 따라서 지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영어 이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결정해도 늦지 않다라는 결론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